네, 코스에 나오셔서 이렇게 티샷을 조금 미스했을 때 페어웨이 벙커에 이렇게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아마추어 골퍼들은 정말로 어려워하죠. 자, 이때 여러분들 페어웨이에 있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치시나요? 똑같이 치시는 거예요. 자, 똑같이 치는데 벙커에서는 무슨 차이가 있느냐? 정확히 공이 이렇게 공과 이렇게 딱 접촉이 되지 않으면, 채와 이렇게 접촉이 딱 되지 않으면 뒷땅이나 탑 이렇게 나게 되면 공이 얼마 안 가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마음부터가 벙커에 들어오면 어렵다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근육이 경직됩니다. 그래서 스윙이 안 되는 거죠. 자, 이럴 때는 지금 여기가 자, 200 정도 되거든요. 거리가 200 정도 되는데 제가 아예 6번을 잡았습니다. 6번을 잡았는데 어떻게 치느냐? 첫 번째 스탠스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긴 벙커에서 풀스윙을 할 때는 이 다리가 스탠스가 미끌리게 되면 정확한 터치가 나오지 않고 뒷땅이나 또는 헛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제일 먼저 스탠스를 트위스트해서 단단하게 파묻습니다. 자, 그러면 스탠스가 모래에 깊이 들어간 만큼 채를 짧게 잡아야죠. 다리가 들어간 만큼 채를 짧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자, 그렇게 하셔서 딱 여기는 집중을 하셔야 돼요. 집중을 해서 백스윙 뒤로 들어서 탑핑볼을 칩니다. 가볍게 치세요. 탑핑볼을 이렇게 뒤로 들어서 딱 탑핑볼을 치면 공이 그린 주변까지 갑니다. 이럴 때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내가 나이스 샷을 때리려 하지 마시고 그린 주변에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스윙이 가파르게 이렇게 들게 되면 여기는 미스샷 하기가 쉬우니까요. 백스윙을 조금 인사이드로, 내가 보통 때 샷보다는 조금 뒤로 들어서 친다. 뒤로 드는 이유는 맞고 난 뒤에 클럽이 모래 속에 깊이 파지 않고 얇게 뜨기 위해서 뒤쪽으로 드는 거예요. 그러면 짧은 어프로치, 그린 주변의 어프로치는 바로 들으라고 해놓고 여기서는 왜 뒤로 들어야 되느냐? 여기는 풀 샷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풀스윙을 하기 때문에. 벙커샷, 그린 주변의 벙커샷은 50%나 60%의 백스윙이 되지만 여기는 100% 스윙이 돼야 되기 때문에 뒤로 들으라는 겁니다. 자, 뒤로 들고 이 벙커샷도 마찬가지예요. 손목이 부드러워야만 탑핑볼을 쳐도 공이 뜹니다. 손목이 딱딱하면 공이 뜨지 않습니다. 그냥 낮게 가거든요. 그래서 스탠스를 이렇게 잡고 어떤 연습을 하냐면 뒤로 들어서 손목을 이렇게 한번 접어 보세요. 딱 치고 나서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접으면서 딱 스윙하시면 공이 빵 뜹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스탠스 대고, 자, 백스윙 뒤로 들었다 접어주세요. 그럼 볼도 뜨고 공이 뜨면서 탑핑볼이라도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주의하실 점은 딱 두 가지입니다. 스탠스 파묻고 채 짧게 잡고 백스윙 인사이드 들어서 접어라. 손목을 치고 나서 접어줘라. 근데 요게 안 되고 그냥 요렇게 따라가는 <laughs> 이런 샷은 이건 뭐 100% 미스할 수 있으니까요. 요렇게 해서 가볍게 머리 뒤에 두고 요렇게 접어주면, 요렇게 주면 이제 그린까지 갑니다. 보세요. 아마추어 골퍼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요렇게 해서 연습장에서 연습 스윙을 하실 때 요렇게 싹 한번 접어보세요. 요렇게 싹 요렇게 한번 접습니다. 헤드무게를 싹 요렇게 접어주고 요대로 합니다. 공을 힘을 쓸 필요 없이 인사이드 들어서 싹 요렇게 접으면 공이 싹 이렇게 잘 떠서 나가지 않습니까? 요런 식으로 페어웨이 벙커에서 샷을 하시면 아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클럽은 똑같이 잡으세요. 내가 페어웨이에서 7번 거리면 7번을 잡으셔도 되고 8번이면 8번을 잡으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손목을 접어줘야 된다는 거. 요것만 생각하시면 페어웨이 벙커 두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요렇게 쳐보십시오.
모르면 지난 어두운 밤.